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의 암호화폐 매수 소식과 이를 둘러싼 엄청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체인링크라는 암호화폐와 시바이누 코인의 연결고리가 이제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시바이누와 이더리움의 합병 가능성까지 겹치면서 이 모든 움직임이 시바이누의 1달러 돌파 가능성과 어떻게 연결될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트럼프 대통령이 체인링크를 대규모로 매수했다는 뉴스가 암호화폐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프로젝트를 통해 약 100만 달러 상당의 체인링크를 매수했으며 이는 41,335개에 달하는 규모인데요. 이와 함께 이더리움, 에이브 등 다양한 암호화폐를 추가로 매수하며 시장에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놀라운 점은 그의 지갑 속에 22조 개의 시바이누 코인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인데요. 시바이누의 전체 공급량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이 물량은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그의 전략적 계획의 중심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이런 움직임은 체인링크와 시바이누가 단순히 개별 프로젝트가 아니라 그의 경제 프로젝트의 핵심에 있다는 신호로 읽히고 있는데요. 체인링크는 스마트 계약이 off-chain 데이터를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방식으로 연결할 수 있게 해주는 탈중앙화 오라클 네트워크입니다. 이는 블록체인과 현실 세계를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특히 체인링크는 시바이누의 레이어 2 솔루션인 시바리움에도 통합되면서 두 프로젝트 간의 연결고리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시바리움 생태계 내에서 상호 운용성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시바이누의 글로벌 활용 가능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체인링크의 기술은 시바리움이 단순한 레이어 2 솔루션을 넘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을 열어주고 있는데요. 트럼프의 체인링크 매수와 22조 시바이누 보유는 이 모든 퍼즐 조각이 그의 암호화폐 전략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중요한 점은 비탈릭 부테린과 시바이누가 이더리움과의 합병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현재 이 프로젝트는 95% 이상의 완성도를 보이고 있으며 2025년 상반기에 정식 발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합병이 이루어진다면 시바이누는 기존 밈코인 한계를 넘어 강력한 레이어 2 솔루션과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생태계 속에서 새로운 위치를 확보할 수 있는데요. 또한 이 합병 이후 시바이누는 이더시바 코인으로 rebranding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시바이누의 위상을 크게 높이는 계기가 될 수 있는데요. 트럼프의 22조 시바이누 보유와 체인링크 매수는 이러한 합병 프로젝트가 단순한 가능성이 아니라 그의 전략적 계획에서 중요한 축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중요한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과연 시바이누는 1달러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많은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이번 움직임과 이더리움과의 합병 프로젝트, 그리고 체인링크와의 연결고리가 시바이누의 폭발적인 성장을 암시한다고 보고 있는데요. 특히 시바이누는 최근 소각률이 4766% 급등하면서 공급량 감소에 따른 가격 상승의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과 체인링크 및 이더리움과의 연결이 더해진다면 시바이누는 단순히 알트코인의 영역을 넘어 글로벌 경제의 주요 자산으로 도약할 가능성이 큰데요. 과거에도 비트코인 상승 이후 알트코인들이 큰 폭으로 따라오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이번 상승장에서 시바이누는 그 선두에 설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의 암호화폐 포트폴리오 속에서 시바이누의 위치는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그의 경제 프로젝트의 핵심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이번 움직임과 체인링크와의 협력, 이더리움과의 합병 가능성, 그리고 시바리움의 발전은 모두 시바이누에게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현재 시바이누의 가격은 여전히 저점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번 상승장을 통해 큰 수익을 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체인링크와의 통합과 이더리움 합병 프로젝트는 시바이누 생태계가 글로벌 시장에서 더 강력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는 투자자들에게 지금이 기회임을 시사합니다. 체인링크와의 통합, 소각률 급등, 그리고 이더리움과의 합병 가능성은 모두 시바이누가 다음 단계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데요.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23년도에 5일 동안 100만 프로, 한 달 동안은 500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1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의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1000%에서 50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덱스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2024 MM, 여기서 MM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2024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2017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4000%부터 최고 4만 프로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40배, 많게는 정말 1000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코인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5000%에서 10,000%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해놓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